모든 신혼부부한테 집어 들어가셔서 절대 하면 안 되는 거 두 가지 먼저 뽑아 드릴게요. 이것만 안 하면 반은 성공이에요. 안녕하세요, 진와이스입니다. 이번에는 찐 멘토링 한번 해볼게요. 아, 사연이 너무 예뻐서 제가 딱 뽑았어요. 사연 잠깐 들어보면, 투자금은 적지만 일단 결혼 준비로 집을 마련하려고 임장 현황 파악하려고 하는데 뭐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야, 신혼인데 집을 마련하려고 한대요. 집을 마련한다는 게 집을 사려고 하신다는 것 같아요. 여기서 봐서는 뭐 첫 번째 대략적인 입지 선정, 가격 확인 이렇게 해서 일, 이, 삼에서 자세히 해주셨는데, 아, 요거 딱 읽으면서 신혼 때 생각이 딱 나는 거예요. 사실 저도 신혼 때 일 년 정도 사택 살고 나서 일 년 뒤에 집을 보러 이제 처음으로 다니는데, 그때 제가 제정신이 아닐 때죠. 저도. 지금의 진와이스는 하나도 없어요. 그림자도 없을 때니까 여러분하고 똑같아요. 그때 제가 저희 돈에 맞춰서 남편 직장 근처에서 집을 보다가 혹했던 게 뭐냐면 신축 빌라. 소장님이 아마 소개해 주셔서 보러 갔는데, 저는 그때 다 전세를 본다고 했는데도 그걸 보여주시더니 전세도 살 수 있고 매매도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전세값하고 매매값하고 뭐 거의 한 천만 원 정도밖에 차이 안 날 정도로. 아니, 그런데 제가 방금 전에 한 십 년 가까이 된 아파트 이십삼 평을 이제 보고 이제 이걸 보러 간 거예요. 그러니까 새색시잖아. 일 년밖에 안 됐단 말이야, 결혼한 지. 다 새 거야, 막. 그런데 그 중에서도 주방 가구, 방금 전에는 막 십 년 가까이 썼으니 때가 찌를 대로 찌들었고 새 거 해줄 수는 없고 전세는 도배도 안 해주는 거 아시죠? 그런데 그 주방 가구에 홀딱 반해가지고 그게 밤에 잠도 안 오는 거죠. 그래서 가서 계약을 했냐? 아니요, 안 샀어요. 아, 여러분도 가슴을 쓸어내지 않았어요? 네, 맞아요. 안 사길 잘했죠. 그러면은 그 이십, 이십삼 평짜리 그 십 년 가까이 된 아파트를 샀냐? 안 샀죠, 그것도. 사실 그 아파트는 뭐 특별히 뭐가 좋고 이런 건 전혀 없어요. 지금 보니까 음, 초등학교 정도 큰 길 안 건너고 골목길로 갈 수 있는 그런 수준인데, 근데 제가 이 영상 찍기 전에 한번 그 아파트 아니까 한번 봤어요, 시세를. 사실 그때 당시 오, 육 년 뒤에 궁금해서 한번, 그때는 부동산 안 가면 없어요. 네이버 부동산으로 못 알아보니까 놀랬던 건 그 아파트는 몇 천 올랐는데 빌라는 이삼백 빠졌던가? 그때 정말 처음으로 깜짝 놀라면서 현타가 왔죠. 그땐 사실 이미 부동산 관심 갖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걸 알아봤던 거거든요. 근데 이번에 알아봤더니 그 별 볼 일 없었던 십 년 가까이 된 아파트도 그때 당시 한, 한 팔 년, 구 년 차였던 것 같아요. 그 뒤로 십 년 뒤에 제가 봤던 가격에 두 배 됐고요. 그리고 지금, 그러니까 좀 이십 년 좀 넘었죠. 그때 당시부터 이십 년 넘었고 이제 삼십 년 차 다 돼가요. 몇 배가 된 줄 아세요? 제가 처음 봤던, 그러니까 이십 년 전 가격 대비 네 배가 올랐어요. 이런 거예요, 여러분. 집이 그래요. 그래서 만약에 이십 년 정도를 진짜 그냥 어지간한 집 사서 살면 전세 사시는 것보단 무조건 좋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고요. 저는 사실은 결혼 전에는 더 얌체같이 철딱서니 없는 생각을 했거든요. 뭐냐면, 아니, 집을 왜 사? 신축 잔뜩 지으면 전세 되게 싸게 나오던데 그냥 거기 가서 살다가 집 치우고 정리하는 것도 힘든데 내 집도 아니고 새 집 전세 쌀 때 홀랑 이사 가서 살지 뭐 하고 이렇게 철딱서니 없이 얌체 같은 생각만 했었단 말이죠. 근데 실질적으로 결혼하고 살아보니까 이 년 금방 돌아오더라고요. 그렇게 하면 정말 안 됩니다. 그래서 요분한테 맞춤 멘토링 하기 전에 모든 신혼부부한테 집어 들어가셔서 절대 하면 안 되는 거 두 가지 먼저 뽑아 드릴게요. 이것만 안 하면 반은 성공이에요. 첫째, 지금 제가 실수할 뻔한 거, 빌라 매수 하지 마세요. 빌라 요즘 그래도 다행인 건 전세 사기 이슈가 올라온 뒤로 그래도 많이 없어졌는데 신축 빌라 구경도 가지 마세요. 아, 나는 월세 살 거니까. 아니, 가지 마세요. 그거 월세로 나와 있는데 같이 소개하면서 매수하면 하면서 홍보가 들어오는데 그걸 보면 또 이게 회까닥 하는 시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빌라는 매매로 구경도 가지 마시라. 근처도 가지 마시라. 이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거는 전세 사기가 일단 여러분을 한번 이렇게 훈련을 시켜놔서 별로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럼 두 번째, 신혼부부 절대 하지 마시라. 신축 아파트 대단지 전세대출 이빠이 받아서 들어가는 거 제발 하지 마세요. 아니, 전세대출 이율이 훨씬 싸다고 월세 딴 데 가는 거보다. 여러분, 제가 지금 최대치라는 말을 썼어요. 이빠이라는 사실 좋은 말은 아닌데 최대치라는 걸 좀 강조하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뭐가 문제냐면 단순하게 대출이자 그게 문제가 아니라 삶의 가치 기준이 흔들려 버려요. 대단지라서 삼십사 평 정말 신축에 첫 신혼살림을 시작했어. 여러분, 삼십사 평 들어가는데 집들이 하는데 커튼도 없이 하겠어요? 신혼에 맞게 방방이 커튼 다 맞추죠. 삼십사 평에 맞춰서 가구를 하게 돼 있고요. 새 집에 맞춰서 전자제품 하게 돼 있어요. 거기서 벌써 삐삐 저는 마이너스 점수 줄 거고요. 그런 정도 수준에서 신혼 시작하잖아요. 그거보다 훨씬 낮은 집으로 절대로 이사 가기 싫어요. 부부싸움 엄청 하게 될걸요. 그래서 혹여라도 아무리 따져봐도 이게 훨씬 저렴하다 싶으면 평수 작은 걸로, 그리고 대출이자 가장 적은 시점으로 그렇게 맞춰서 하시고 혼수도 최대한 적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요렇게 두 가지만 지켜서 하시면 크게 문제는 없어요. 그럼 이번에는 이제 찐 멘토링 맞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지금 이분이 일, 이, 삼 적어주신 게 뭐냐면 대략적인 입지 선정, 가격 확인. 야, 이거 정말 잘 하셨어요. 그리고 두 번째, 부동산 통한 임장. 세 번째, 여러 내용 종합. 요렇게 해주셨는데 제가 신혼부부가 집 마련하는 거 딱 요거 세 가지 정도 꼭 했으면 좋겠다. 아예 그냥 짚어드릴게요. 첫 번째, 예, 요분이 짚은 거하고 맞아요. 대략적인 입지 선정인데 여러분이 신혼 때 입지 선정할 때 그때부터 나는 꼭 진아씨처럼 될 거야. 꼭 대한민국에서 제일 많이 오를 때 그런 데를 무조건 찾아낼 거야. 이것도 좋긴 한데 여러분 이제 신혼 시작하시고 두 분 다 직장 있으세요. 그래서 가장 현실적인 조건에 맞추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그 현실적인 조건을 맞췄더니 나중에 그것 때문에 집값도 오르네? 그게 뭐냐면 여러분 직장 있죠. 남편하고 아내 될 분, 남자친구, 여자친구 직장을 어떻게 갈지를 고민 안 할 수가 없어요. 요거를 조금 예를 들어 설명해 드릴까요? 어, 남편분은 저 종로 쪽에 금융가에 직장이 있으세요. 그리고 아내분은 여의도 쪽? 이렇게 직장을 다닌다고 해볼게요. 직장 가장 많은 곳을 하나 두 개를 픽해봤어요. 요럴 경우 그러니까 여의도에 집 얻고 남편 자기가 멀리 다녀. 이것도 좋은 방법이긴 한데 <laughs> 신랑분이 보면 안 좋아하실까? 가장 좋은 건 중간쯤에 잡는 게 좋아요. 그래서 사실은 마포에 공덕역 인근 신혼부부들이 굉장히 좋아해요. 이게 씨비디라고 해서 종로 쪽으로 들어가기도 너무 좋고 또 여기 여의도 방금 말씀드린 여의도 쪽으로 가기도 좋고 상암 쪽에 방송국 쪽 일하시는 분들을 가기도 정말 좋은 곳이거든요. 강남 가기만 조금 어려운, 그러면 강남을 끼고 있으면 거기에 맞춰서 다시 골라보면 좋겠죠. 요렇게 남자친구 여자친구 직장 관련해서 고르시면 나중에 그 집도 직장 얻으려는 사람들이 고르기 때문에 그만큼 선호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또 하나 여기다가 살짝 고려했으면 하는 게 친정엄마, 시엄마 찬스 쓸 수 있는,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아기가 태어날 때를 대비해서 친정부모님이 가까이 있는 곳에 특히 매수하시는 분들, 전세는 또 한번 옮기면 되니까 요거까지 고려해서 사람들 선호도 떨어지지 않는 곳에 찾으시면 사실 이거 한 번 살기 시작하면 신혼부부도 이사 쉽지 않아요. 제가 최근에 매도를 하나 했는데 요즘 같은 시장에 매도 쉽게 한 이유가 거기다 신혼부부가 돌아왔는데 아, 저 이사하기 싫어서 저희가 그냥 사면 안 될까요? 이거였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한 번 자리 잡으면 움직이기 싫거든요. 그래서 친정엄마 또 시어머니 이렇게 애기 봐줄 수 있는 요런 찬스를 쓸 수 있는 곳에 선점하는 것도 좋습니다. 요렇게 입지 체크하실 때 꼭 체크하실 게 하나 더 있어요. 뭐냐면 초등학교. 아이 그거 너무했다. 진아이스래도 너무했다. 이제 결혼했는데 무슨 초등학교야. 애를 당장 놔도 팔 년은 걸리겠네. 이러시는 분 이해는 돼요. 댓글에도 저는 이제 애기 낳을 생각이 없는데 요즘 집값 어쩌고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여러분 아이가 초등학교 갈 거를 신경 쓰시라는 게 아니에요. 이 집값이 제값을 받을 수 있는 집인지를 보는 거죠. 제가 그때 아무것도 모를 때 그때 처음 집 보러 다닐 때도 어머 여기 정말 거의 한 칠 년밖에 안 된 아파트 한 이십오 평? 너무 괜찮은 거예요. 전세로 나왔는데 사고 싶을 정도로 마음이 확 넘어가려고 하는데 소장님이 이 정보는 알려줘야 되니까 말씀을 하시긴 하시는데 뒷말을 흘리면서 아유 좀 초등학교가 멀기는 하긴 해요 이러면서 슬쩍 얘기를 하는데 초등학교가 어딘데요? 왜냐면 집이 너무 마음에 들었거든. 까짓거 뭐 난 어차피 애 낳으려면 아직 멀었어 막 이런 이런 느낌이었는데 아 여기가 무슨 초등학교를 가는데 조금 거리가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알아봐서 나가봤어 남편하고. 웬걸 큰 길 따라서 얼음걸음으로 십 분 이상을 큰 도로 차 쌩쌩 다니는 그 길가를 따라서 지나간 다음에 철길을 지나 언덕으로 올라가야 초등학교 있는 거예요. 저희 걸음으로도 이십오 분이 걸린 거예요. 이거 나는 문제가 아닌데 그때는 우리가 아이를 좀 늦게 낳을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나중에 우리 집 팔 땐 좀 걱정되겠다? 그 불인이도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때보다 지금은 더 금쪽 같은 내 새끼거든요. 우리 집에서 큰 길을 건너냐 안 건너냐 이것만으로도 엄청나게 집값이 차이 나는데 거리 한참 가야 돼? 큰 길을 한 두 개 건너야 돼? 꼭 체크하세요. 여러분의 집값도 지켜주시고 혹시 알아요? 여러분이 진짜 거기까지 살다가 거봐 그때 그러니까 초등학교까지 보냈잖아. 우리 학교 초등학교 가야 되는데 그때 내가 두 번째 본 집 사자고 했지 하고 싸우지 않으시려면 아, 그때 우리가 초등학교까지 신경 쓰길 얼마나 잘했니? 진와이스 영상 보고 그렇게 하길 잘했지. 여기 살아보니까 계속 살고 싶어서 결국은 우리 아이 초등학교를 여기서 바로 쪽문 하나만 지나서 보내게 됐네. 요런 날이 올 수도 있습니다. 어, 지금 여기 신혼부부도 마찬가지고 지금 사연 주신 우리 미라클님에게도 제가 두 번째로 드리는 포인트는 대출 상환 계획 철저히 세우라. 진와이스한테 얘기했으니까 어디 입지 좋고 어디 입지 좋고 입지 한 열 개 골라서 그 중에서 골라보세요. 아니면 또 진와이스가 또 친절하게 한 두 개로만 골라주고 이거 바라셨을 수도 있지만 사실 저는 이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얼마 정도 금액에 대출 얼마 정도 받고 들어가면 그 다음부터는 원리금 상환만 하면서 해피하게 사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은데 이후까지 해피하시려면 처음 사실 때부터 신혼 때부터 내가 대출 이번에 이억 받았지? 우리 자기랑 나랑 허리띠 졸라매서 요거 얼마 안에 갚자. 그리고 우리 그 다음 집. 그래서 세 번째는 갈아타기 계획. 신혼 때 처음 시작부터 하세요. 그래야 대출 갚고 쉽고요. 그래야 대출 갚을 때도 행복합니다. 자기야, 우리 지난번에 그 두 번째 봤던 집 너무 마음에 들었지만 그 집 들어가려면 미쳤지. 우리가 오억 대출 받아야 되잖아. 그치? 그래서 우리가 이억만 대출 받기로 해서 사실 마음에 많이 안 들었는데 여기 들어왔지만 자기야 우리 삼 년 안에 열심히 이거 갚고 거기로 가자. 그때쯤에는 우리 애기도 태어날 거고 친정에도 조금 더 가깝잖아. 어때? 하면 아마 연애할 때보다 더 아끼면서 더 알콩달콩 사이 더 좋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진짜 내 집 마련 계획은 갈아타기 계획까지 갈 때 중간에 있는 대출 상환 계획은 절로 실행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청사진을 가지고 계획을 세우는 것과 그냥 어디 입지 좋더라 요거 하나만 하는 거는 차원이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좀 더 큰 그림 그려드리고 싶었고요. 큰 그림 안에서 내 집이 제일 작은 그림 예쁘게 한번 그려보세요. 제가 늘 도와드릴게요. 오늘 내용 간단하게 정리해 볼게요. 신혼부부 절대 하면 안 되는 거 두 가지. 빌라는 구경도 가지 마시고 절대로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전세는 요즘 알아서 안 들어가니까 다행이고요. 두 번째, 신축 입주장 전세값 싸다고 전세 대출 최대치로 받아서 삼십사 평 들어가는 거 절대 안 됩니다. 혼수도 분에 넘치게 하게 되고 그것보다 낮은 입지에서 못 살아요. 조금 힘들게 시작하면서 조금씩 키워가는 재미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진짜 신혼부부가 어, 내 집 마련하는 계획 삼 단계. 첫 번째, 남편 될 분, 아내 될 분 직장 고려해서 적당한 입지에 내 집 마련하는 계획 세우기. 플러스 초등학교 위치는 반드시 고려할 것. 두 번째, 대출 받으신 거 상환 계획 신혼 때부터 하세요. 그래야 사이가 더 좋아집니다. 세 번째, 처음 내 집 마련할 때부터 갈아타기 계획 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처음에 조금 작은 집에서 시작해도 기분 좋게 대출 갚으면서 그 다음 집을 꿈꾸면서 열심히 허리띠 졸라매는 거 슬프지 않고 기쁘게 하실 수 있어요. 신혼부터 뭐 사십 대, 오십 대 분들, 또 이제 어, 노후 준비를 해야 되는 분들까지 제가 부-, 주택에 관련한 또 내 집 마련, 또 자산관리에 대해서 제가 도움드릴 수 있는 거 최대한 도와드릴게요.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하고 같이 해주실 거죠, 우리 미라클 여러분? 오늘도 미라클.